근데 랑이는 털이 별로 안 빠진다, 랑이야. 바리는 털이 엄청 많이 빠졌는데, 어떻게 바리는 털이 많이 빠졌는데 우리 랑이는 안 빠지네. 간지러 죽겠어, 랑이가? 안 간지럽지? 약을 다 발랐는데. 랑이 웃는다. 랑이 웃어. 우리 랑이가 웃는다. 이 모가지 간지러주면은 좋아하더라. 시원하나? 랑이야. 랑이 시원해? 아이고, 우리 랑이 시원하네. 랑이가 무지하게 시원하구만. 아이, 목이 간지러웠어? 아유, 미안, 미안, 미안. 그 건드렸어. 아, 그래, 미안하다. 안 건들게, 거기는. 이게 편한가 봐. 이게, 여기 와. 그만 파고들어라. 그만 파고들으세요. 그만 파고들으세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참, 손님 참 진상입니다. 진상 손님입니다. 그래요. 보세요, 손님. 손님 봅시다. 손님 샴푸도 해요? 아니면 빗질만 하고 자르기만 할 거예요? 이제 다 끝났어요. 다 끝났어요. 그럼 돈 주세요. 네? 미용을 했으니까 빨리 돈을 주세요. 안 줘요? 끝났는데 안 줘요? 아! 이 손님은 요거 저 머리하고 샴푸하고 다 해줬는데 이거 때리면 어떡해? 어? 그럼 다음부터는 안 해줍니다. 바리니는 막 털이 막 무지하게 많이 빠진다 이봐라. 안 와서 그런가. 우리 바리는 맨날 해도 이렇게 털이 이렇게 많이 빠지는데 이거 어떻게 하노? 야. 에헤, 발이 기절했네. 발이 기절했어. 새 한 마리 잡아먹고 막 털 고르는 게 기절했어. 발이 기절했다. 발이 털이 다 빠졌네. 에헤, 발이 저쪽으로 누워봐. 에헤, 발이 누자네. 랑이 털은 반딱반딱한데 발이 털은 부실부실하네. 니가 그루밍 안 하는가 봐요. 랑이 찌지 봐라.
바리 보자. 바리 목이 바리는 목이 안 보인다. 목이 안 보여. 응? 바리는 목이 안 보이네. 우리 바리는 목이 보이지가 않네요. 어허. 이면나 주먹만 한 거. 목이 안 보인다, 목이. 바리야. 아이고, 시원하대. 아이고, 시원하다. 아이고, 우리 바리 시원하다. 어허, 바리 목이 넘어간다, 넘어간다. 이제 목이 넘어간다. 다리도 웃네요. 다리도 웃어. 아이고, 시원하대, 바리. 이쪽, 발이 이쪽으로 누워봐. 바리야, 반대쪽으로 누워봐. 응? 이제 반대쪽에 해보자. 발이 털 빠진다, 이거. 발이 털은 너무 많이 빠지네. 발이 탈모인갑다. 발이야. 으흐, 발인 탈모인가 봐요. 이 털이 이렇게 많이 빠지고 있어. 이거 어떻게 하나, 발이가. 이 발은 털이 많이 빠지고 있네.